왜 자꾸 싸우게 될까요? 가족 간의 오해, 불화. 그 근본 원인이 침대 위치일 수 있습니다. 잘못된 침대 배치가 부부 사이도 무너뜨립니다. 화면에 황금을 두 번 누르면 불화가 사라집니다. 3위 방문과 마주보는 구조. 자고 있는 당신을 향해 문이 정면으로 열리면 외부 에너지가 바로 몸에 충격을 줍니다. 심리적 불안, 예민함이 쌓이기 시작합니다. 2위 창문 아래 침대 배치. 침대가 거기 놓이면 에너지가 계속 흘러나가며 집 안 불안정한 기운이 돌게 됩니다. 1위 침대 머리가 벽에 붙지 않은 구조. 침대 머리 부분이 떨어져 있다면 잠을 자도 피로가 안 풀리고 말다툼이 잦아집니다. 침대 머리는 반드시 단단한 벽에 붙여야 합니다.